오늘 제목은 가장 최상의 예배입니다. 기독교는 예배만 잘 드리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동안에 모든 삶 자체가 바로 예배의 삶을 사셨어요. 코로나 사태는 한국교회 예배 방식에 새로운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는 교회들로 하여금 현장 예배의 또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도 되었지만은 우리는 당연하게 여겼던 교회당에서의 예배가 이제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은혜였구나. 그래서 우리는 현장 예배의 중요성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우리 모두가 다양한 예배의 형태를 통해 복음의 본질을 지킬 수 있도록 교회는 반드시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도님들은 지금 드리는 이 예배가 교회당에서 전 성도들이 모여 하나님께 드리는 참 예배라는 인식을 분명히 가져줘야 되는 것입니다. 집에서 예배 드린다고 잠옷으로 드린다든지 세수도 안 하고 또 예배 중에 화장실을 간다든지 전화를 받는다든지 아이들과 놀고 있고 아무런 준비 없이 예배에 참여하고 있다면은 그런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참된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정자세는 아니더라도 깨끗한 옷과 정결한 마음, 정성 담긴 헌물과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찬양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제이, 제삼의 코로나 사태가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할지 반드시 훈련도 해야 되고 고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건물적 개념의 교회보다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며 나의 삶의 주인이 될 때는 예배를 드리는 그 모든 것이 다 예배의 장소이며 그 삶 자체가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가장 좋은 예배의 처소이며 직장도 하나님과의 예배의 삶을 사는 장소가 되어야 되고 커피숍이나 운동하는 곳 누구를 만나든 그곳이 바로 우리의 예배의 처소가 될 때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삶이 예배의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 주일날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는 그래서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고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가장 복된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주님과 한 몸으로 하나가 되므로 이 땅에 세우고자 하는 진정한 교회가 바로 우리 자신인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그곳이 바로 예배의 장소가 되는 것이에요. 내 모든 삶이 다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주인으로 계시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사람 자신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삶의 전부를 원하시며 그래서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일상적인 구체적인 삶 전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때 이것이 곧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서 거룩하게 예배를 드렸으면 그보다 훨씬 더 거룩한 삶을 나가서 사셔야 돼요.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삶 전체 속에서 행해지는 모든 행위를 포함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임재 또한 교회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전 영역에 걸쳐서 임하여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심으로 하나님께 여러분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